뿌리도 거의 다 완성이 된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이런 사랑니는 굉장히 잘 나올 가능성이 있고, 우리가 제2대구치를 뽑고 관찰해 봤더니 정말로 9개월 만에 어마어마한 속도로 구강 밖으로 맹출을 해줬어요. 물론 이제 반대되는 경우들도 있어요. 비슷한 나이 또래의 환자인데 이 환자도 드물게는 사랑니가 선천적으로 없는 경우가 있지만 대부분은 위에 두 개, 아래 두 개, 총 4개의 사랑니를 가지고 계십니다. 물론 이제 이 사랑니는 잘 나오는 경우도 있고 공간이 없어서 좀 쓰러져 있는 경우. 사랑니가 나오는 시기는 사람마다 굉장히 다양한 것 같아요. 굉장히 빨리 나오는 친구들은 뭐 중학교 때 나오는 경우도 있고, 또 늦게 나오시는 분들은 이제 공간이 있다는 가정하에, 사랑니가 공간이 없으면 못 나오겠죠, 평생. 근데 사랑니가 나올 공간이 있다는 가정하에 30세 넘어서 나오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래서 이게 도대체 사랑니가 왜 빨리 나오고 늦게 나오는지 이런 거에 대한 연구들도 있는데 아직 확실히 밝혀진 건 없습니다. 근데 가장 공통된 연구 결과들을 보면은 보통 13, 14세 때 이제 사랑니를 보면 이제 머리는 대부분 만들어져 있고 이제 뿌리가 막 만들어질 그 시기거든요. 근데 이 시기 때 벌써 뿌리가 많이 만들어졌다라고 하면은 이 사랑니는 공간이 있다는 전제하에 잘 구강 밖으로 나오게 되고, 반대로 13, 14세 때 이게 사랑니의 머리는 만들어졌는데 뿌리가 굉장히 덜 만들어졌다고 하면은 이 사랑니는 공간이 잘 있다는 전제하에 20살이 돼도 잘 안 올라온다라고 하는 그런 연구들이 많이 있어요. 저 또한 교정치료한 지 거의 20년 가까이 됐지만 이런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어요. 물론 딱 정해진 뭐 13, 14세는 아니지만 보통은 한 이제 중학생 정도 됐을 때 이 사랑니가 빨리 나올지 이렇게 좀 판단을 좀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일반적으로는 사랑니가 뭐 빨리 나오든 늦게 나오든 뭐 큰 문제가 아닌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물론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뭐 이게 뭐 빨리 나온다고 뭐 크게 문제가 되는 그런 거는 아니거든요. 그런데 어떨 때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이제 교정할 때 굉장히 중요할 수 있어요. 사랑니가 빨리 나와주는 그런 지금 상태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이를 뽑을 때 다른 옵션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. 그게 가장 대표적인 예가 앞니가 많이 틀어졌는데 우리가 이를 뽑고 교정을 할 때 보통은 작은 어금니를 뽑고 교정을 합니다. 그런데 만일에 사랑니 앞에 있는 치아가 좀 썩거나 좀 방향이 좋지 않다라고 하면은 이 사랑니 앞에 있는 치아, 즉 이거를 제2대구치라고 하는데요. 이 제2대구치를 뽑고 교정치료하는 경우가 있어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소구치를 뽑지 않고, 그러니까 작은 어금니를 뽑지 않고 우리가 제2대구치를 뽑아서 뽑으면은 이제 그 자리로 이제 사랑니가 나게 되고, 좀 뽑으면 그 자리로 삐뚤삐뚤한 거를 필 수 있는 또 공간도 확보가 돼요.
그래서 마치 발치를 했지만 사랑니가 대체해서 그 자리로 오기 때문에 발치를 하지 않은, 즉 28개의 치아를 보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한 예를 보여드리자면은 이 환자는 13세의 여자 환자인데요. 진단을 했더니 이제 또 앞니도 나와 있고 좀 틀어진 것도 있어서 이제 발치 교정이 필요했어요. 근데 사랑니 앞에 있는 이 치아를 보면은 여기 이제 제2대구치인데요. 이 치아를 보면은 썩기도 했고 심하게 좀 쓰러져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작은 어금니를 뽑더라도 결국에는 이 충치가 계속 또 안 좋을 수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2대구치를 뽑는 걸로 결정을 했어요. 근데 이 제2대구치를 뽑으면은 이제 사랑니가 잘 올라와 줘야 되잖아요. 근데 이 환자의 사랑니를 보면은 머리는 물론이고 뿌리도 거의 다 완성이 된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이런 사랑니는 굉장히 잘 나올 가능성이 있고, 우리가 제2대구치를 뽑고 관찰해 봤더니 정말로 9개월 만에 어마어마한 속도로 구강 밖으로 맹출을 해줬어요. 물론 이제 반대되는 경우들도 있어요. 비슷한 나이 또래의 환자인데 이 환자도 제2대구치를 발치를 해서 치료를 했는데 사랑니를 자세히 보면은 뿌리가 덜 자란 상태였어요. 물론 예외도 있겠지만 아니나 다를까 1년, 2년, 3년이 지나도 이 사랑니가 올라올 생각을 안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사랑니의 상태에 따라서 이게 잘 나와줄지 아니면은 계속 잇몸뼈 안에 있어줄지를 판단을 할 수가 있고, 이게 이제 교정치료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판단의 기준이 된다는 게 중요한 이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사랑니가 나오는 시기는 사람마다 다르고요. 물론 이게 빨리 나오냐 늦게 나오냐가 중요한 건 아닌데, 만일에 이제 교정치료 계획이 중학교 때 있다거나 고등학교 때 있었을 때 요것도 굉장히 중요한 판단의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거. 이러한 진단들이 많은 이제 치과 선생님들이 다 알고 계신 건 아니시거든요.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좀 참고하셨으면 해서 오늘 좀 말씀드려 봤습니다.